예. 여러분 뭐 이 위에는 한자는 쉬워서 알겠죠. 겨울 동자 아닙니까? 동과피죠. 동과피. 동과피가 혹시, 물론 동과피가 혹시 뭔지 아시겠습니까? 예, 들어본 적 있습니까? 동과피? 예, 없죠. 동과피는 박이죠. 박. 흥부와 놀부가 박판 그 이야기 아시죠? 옛날 그 이야기 고전에 보면, 예, 그 박 껍질. 예, 가죽 피자잖아요. 피자가 가죽 피자. 예.
아니 근데 어떻게 겨울동자가 그래?
야, 그게 참 이게 차갑다 성질이. 성분이 성질이 차갑다고.
차가워서
예, 차갑다. 예, 예. 그래서 열증 있을 때 쓰는 약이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성미는 감, 담, 미한이라고 돼 있죠. 예, 다음은 이거 싱거울 담자입니다. 싱거울 담자. 싱거울 담자인데 싱겁긴 싱거운데 어떻게 싱겁냐니까 단맛에 약간 가까운 신맛. 아, 저 싱거운 맛. 단맛에 가까운 싱거운 맛. 우리가 보통 이제 담백한 맛이란 말 들어보세요. 어, 그런 상태라고 생각하면 돼요. 싱겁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맵지도 않고 약간 참 단, 약간 단맛이 있으면 뭐 그런 게 있죠. 예. 그런, 그런 예, 단맛에 가깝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렸을 때 제가 그, 그 여름이 되면 박을 많이 심었는데 박을 가지고 된장찌개를 많이 끓여주셨는데, 예, 지금도 잘 기억이 납니다. 예, 근데 모르고 먹었는데 참 약이네요 보니까. 예, 예, 박.
무쳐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래, 그렇죠. 무쳐 먹어도 맛있고요. 박이. 예. 소롱박 해갖고 또 해도 뭐 모양도 되고 그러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예. 그래서 감, 담, 미한입니다. 미한은 작을 미자, 약간 차갑다. 그래서 열증일 때 써요. 그 다음에 귀경. 이 귀경입니다. 귀경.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적용 경락을 말하죠. 어느 경락에 들어가느냐 그런 뜻입니다. 적용 경락은 폐와 소장입니다. 폐와 소장 경락에 적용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수소종이죠. 이수소종. 이수소종. 이수소종이 뭐냐? 말 그대로 수액대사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수액대사가 잘 안 돼서 사람이 수액이 잘 통하지 않으면 소변이 잘 안 나간다는 뜻인데, 그러면 사람이 부어요. 그 붓는 걸 말하는 거예요. 붓는 거. 그래서 소변, 이뇨가 잘 돼서 소변이 이수란 것은 수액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잘 통해가지고 잘 빠져나가게 한다는 말이죠. 예, 아시겠죠? 그래서 붓는 것이 낫게 된다. 치료한다. 그것을 사라질 서자죠. 아시겠죠? 예, 이,
그러면요, 붓고 안 붓고 그것이 무조, 무조건 저 심, 저 심장이나 방광 그게 통하고 관련이 됩니까?
예. 거의가 그렇습니다. 손, 예, 물론 그 심장이 안 좋으면 손이 많이 부어요.
이렇게 손이 붓는다든지, 예, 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많이 좀 부을 때가 있는데, 예, 그런데 보편적으로 이 콩팥이 안 좋은 사람은 얼굴 눈 주위로 많이 부어요. 자고 나면 특히 눈 주위로 많이 부어요. 이렇게 눈 주위가.
얼굴 팥이
그러면서 쌍꺼풀이 없는데 쌍꺼풀 지은 것처럼 막 쌍꺼풀 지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전부가 다 콩팥이 안 좋아서 그렇죠. 어떤 사람이 그래요. 아, 나는 뭐 쌍꺼풀 뭐 이렇게 없었는데, 아, 피곤한데 피곤해서 잠만 자고 나면 쌍꺼풀이 나. 그 사람 큰일이에요. 콩팥이 안 좋아서 그래요. 큰일입니다. 좋아하면 큰일 납니다.
눈이 빠져야 저거 눈꺼풀이 빠져야 쌍꺼풀이 좀
아니, 눈이 부으면요, 눈이 이쁘게 쫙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부으니까 이게, 이게 눈이 이렇게 얇은 사람들이 부으니까 이게 막 이렇게 커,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커진 게 있습니다. 쌍꺼풀이 쫙 보여지면서 그런 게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가 막 부어요. 눈 주위부터 시작해 얼굴이 막 부어요. 특히 눈 주위가 많이 확 붓습니다. 그러면서 발이 힘이 안 들어갈 정도로 부어요.
예, 발이.
그게 전부 다 콩팥이 안 좋아서. 거의 구십 퍼센트가 그렇습니다. 물론 심장경도 있지만 거의 구십 퍼센트가 콩팥에 관계되는, 그러니까 다시 수액대사가 안 되는 것이죠.
그럼 임신부들이 그렇게 발이 붓고 그러던데.
예, 임신부가 임신을 하니까 콩팥 기능이 그 장부의 기능이 떨어지니까 수액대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발이 붓는 거예요. 예, 예, 그때는 좀 이렇게 마사지를 이렇게 좀 그렇게 하시고.
그렇게 약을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임신부는 약을 함부로 안 먹는 게 가급적이면, 예, 좋지요. 그냥 음식으로만 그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예. 이수, 어, 소종, 예. 그 다음에 임상응용, 수종창만, 수종창만. 아, 이것도 바로, 어, 이수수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말해서 요거 수종창만이라는 것은 수독으로 인하여서, 어, 생긴 붓는 그런 상태를 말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예전에 삼초에 관해서 우리가, 어, 설명을 했죠. 삼초는 말 그대로, 어, 위는 폐비, 이게 폐와 비가 있다 그랬죠. 예, 그 다음에 밑에는 뭐 이 중초가 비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그 하초, 콩팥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상초, 중초, 하초에서 이 삼초의 기능은 수액을 잘 대사하는데 수액을 우리 몸에 에너지화시키고 잘 흡수가 되게 하고, 그 다음에 잘 내려보는 기능이 되어지는데 이게 삼초가 어느 한 부분이 고장나면 그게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반 병원에서 말하는 그 보통 콩팥 기능하고 우리 한방에서 보는 건 차원이 달라요. 그 개념 자체가 다릅니다. 아시겠죠? 일반 병원에서 말하는 콩팥은 단순히 소변만 걸러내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그 옆에 부신과 수질에서 호르몬이 나오는 정도 그렇게 이제 하는 것이지, 그 외에는 뭐 별다른 것이 안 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이상을 못 보는 거죠. 예, 그런데 저희들은 그 속까지 다 보는 차원이 좀 다르죠. 예, 세밀하게 보는 것이니까 다릅니다. 그러니까 삼초의 기능이 이렇게 예, 안 좋으면 수액대사가 잘 안 돼서 손발이 붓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증상들이 나오게 됩니다.
소변 불리라는 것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소변이 잘 나오지 않거나 나와도 뚝뚝뚝 떨어진다거나 자주 본다거나 뭐 그런 에, 증상. 소변이 자주 뚝뚝뚝 떨어진, 소변을 보고 싶어 갔는데 뚝뚝 떨어진 것은 남성과 여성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여성 같은 경우 같은 경우는 에, 이제 요실금이 좀 있어도 그럴 수가 있고, 방광이 약해, 방광이 약해서 이게 틈이 벌어지니까 요실금이 있는 것이거든요. 요실금의 원인이 다른 게 아니라 어떤 이제 이게 뭐 이게 원인에 의해 가지고 그 나이에 상관없이 오더라고요. 보편적으로 요새. 예전에 모르겠습니다만은 방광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방광이 꽉 차면은 차야 이렇게 열리게끔 이렇게 딱 내에서 명리에서 열려서 소변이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 콩팥에서 받아 이렇게. 근데 이것이 느슨해져 있는 거예요. 열려져 있는 상태. 열려져 있는 거 조금만 해도 그냥 흘러버려요. 자기도, 자기도 모르게. 자기와 상관없, 자기도 상관없이 그냥 걸어가도 흘러버리고. 그것이 왜냐하면 이게 느슨하게 이렇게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걸 수술하고 잘라버리거든요. 잘라버리면 다음에 또 느슨해지면 또 잘라야 돼요. 다 자르다 보면 나중에 콩팥 없어지겠죠.
그렇게 수술 많이
큰일 나요. 여러분 이거 우리는 항상 병원에 가서 콩팥이 뭐 느슨하니까 요실금 수술해, 수술하나 잘라버린다. 그, 그, 그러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 예, 수술해요.
수술 많이 하던데요.
수술합니다. 예, 수술을 합니다. 수술을 많이.
전염병 뭐 요실금 뭐
예, 예, 수술하고 수술을 해요. 그런데 이걸 그럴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암이 들었다든지 뭐 이런 특별한 게 아니라 잘라내. 그건 당연히 없애야 되니까 색전술을 하되, 그리고 그것만 잘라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장기도 옮겨가지 못하게 이렇게 다 잘라버리잖아요. 그것을 색전술이라 그러잖아요. 색전술을 다 잘라내잖아요. 못 옮기가게. 임파선으로, 그러니까 암이 진행해서 옮겨갈 때는 임파선을 여기서 타고 가니까 임파선을 싹 다 잘라버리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그 옆에는 장기를 잘라버려요. 이렇게 잘라. 그거 색전술이야. 색전술을 하는데 그건 이제 특별한 암이나 전이를 못하게 할 게 그런 건 있지만 목숨은 구해야 되니까. 그러나 사는데 지장이 없는데 단순 요실금이라고 수술을 해버리면은 칼을 댄 것만큼 어떻게 될까요? 댄 것만큼 우리 몸이 그만큼 빨리 노화, 노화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병에 걸렸을 때 그 사람이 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사실은 특강을 할까 이걸 할까 두 가지를 생각했어요. 진도를 나가, 이게 진도 나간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약, 이 약초를 할까 특강을 할까 종강이니까 그랬는데, 아, 그냥 사이사이에 하면 말하면 되고 약초를 하자. 약초가 목적이니까. 그래서 제가 목적에 맞게 제가 약초를 준비했는데, 사실은 제가 요새 자궁근종이 너무 많고 그래서 자궁근종이나 그런 데서 특강을 좀 하려고 사실 했어요. 근데 그 한마디로 자궁근종이란 뭐냐면은 여성분들이 여-, 예전은 좀 이렇게 어머니들이 부엌에서 밥을 하실 때 가스레인지가 없고 다 앉아서 이렇게 불을 지피면서 했잖아요. 그러니까 따뜻한 김이 들어가니까 여성 질환이 별로 없었어요. 불이 직접으로 들어가니까 치마를 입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부엌에서 쓰면서 치마는 또 짧게 입고 다니죠. 예, 요새 거의 그렇죠. 그러니까 찬바람이 계속 들어가게 되면 여자의 밑에 이게 순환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빨간 피라는 것은 공기만, 그러니까 산소, 그 영양분만 주는 것이 아니라 산소를 공급해 주는 것이야. 그러면서 동시에 나쁜 것은 가지고 나와요. 찌꺼기를 가지고 나와요. 이게 혈액순환이 안 되는 문제가 찌, 들어가서 산, 깨끗한, 어, 산소를 줘야, 줘야 되죠. 세포가 살려. 그렇지만 나쁜 찌꺼기도 가져 나와야 되거든요. 세포에도 나쁜 찌꺼기 있잖아요. 우리 그걸 가져, 그걸 못 가져 나오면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순환이 뭐예요? 좋은 것, 대사라는 것은 좋은 것은 넣어주고 나쁜 것은 다시 한 바퀴 돌아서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소변과 대변이 나오고 뭐 여러 가지 그렇게 되잖아요, 우리 몸이. 근데 혈액순환이 안 되면 나쁜 것들이 정체가 딱 돼서 이제 굳어지기 시작해요. 그 적체라고 해요. 굳어지면서 딱딱해지면서 이게 말하자면 이제 종기가 생기는 거예요. 종기가 생겨가지고 이게 이제 이렇게 속 안에 종기 생긴 거예요. 밖에서는 터져버리면 되는데 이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안에 생겨 내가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의사의 힘을 빌려 막 하는 거예요. 그것을. 그 종기예요, 종기. 그 근종이 뭡니까? 종기입니다, 종기. 안에 생긴 종기. 이제 보통 양성 종양 이렇게 말하죠. 예, 음성이 양성 종양. 그것도 놔두면 종기가 계속 커요. 커지니까 그걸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것을. 예. 근데 그것을 제거했다고 해서 그대로 없어지고 또 안 생기느냐? 절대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생겨도 수술해도 다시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언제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암 환자들이 오 년을 보잖아요. 보통 병원에서 그렇죠. 오 년을 생존기간을 보고 오 년을 살았으면 의학계에서는 야, 성공했다. 우리 병원 성공했다. 암 수술 성공했다. 그렇게 합니다. 오 년 후에는 관계없어요. 합격을 돼 있어요. 오 년만 딱 생존하면 성공했다. 여기 딱 하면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한 번 탈에서 그렇게 손을 댄 사람은 관리를 엄청나게 더 잘해요. 항상 따뜻한 거예요. 항상 따뜻해요. 절대 찬물에 수영하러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절대로 여성분들은 찬물에 수영하러 들어가시면 안 돼요. 여름에 가지고. 아무리, 왜냐하면 밑에가 차가우면요. 여성 그거 자꾸 습이 안으로 들어가면 여성 질병 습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여성 들어가면 안 돼요. 특히 남자 여자는 좀 말하기 그래서 제가 말 안 쓰면 안 되고 나갑니다. 하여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 따뜻하게 따뜻하게 하세요.
여자는 따뜻하게.
찬물 목욕하면 안 되겠네.
예, 미지근한 물로 이렇게 하십시오. 미지근한 물로. 예, 여성분들은 항상 찬물을 몸에 대지 말고 미지근한 물을 대고 항상 미지근하게 여름에도 미지근한 찬물은 손발에 안 대시는 게 좋아요. 미지근한. 아니, 한 번 뭐 살짝 되는 그건 문제가 되겠습니다만은 막 오래도록 장기적으로 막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을 하면 안 되는 뜻입니다. 어쩌다가 한 번 또 애하고 수영장 한번 갔는데 그 이것 그런 것을 말하면 막 가서 그냥 몇 시간씩 가서 막 논다든지 또 내일도 가고 그 다음도 가고 계곡도 가고 막 산대로 해버리는 여성 여성분들 습이 아니 오래. 그래서 여성분들이 방석할 때 방석이 하나 있으면 누구한테 양보합니까?
여자.
그, 왜 그렇습니까? 그렇죠. 바로 그냥 찬기가 들어가면 여성이 문제가 되니까 냉증이 걸리니까 남자가 양, 남자는 괜찮으니까. 남자도 물론 치질이 걸려 환경이 안 좋지만 여성들이 훨씬 더 치명적이니까 방석을 여성분들이 양보를 하잖아요. 원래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관리를 정말 잘 하셔야 돼요.
특히 여름 같은 경우도 곰팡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름에 속옷을 확실히 삶아 입어야 됩니다. 속옷을 삶지 않으면요, 특히 여름 같은 경우는 세균이, 곰팡이 세균 같은 거 여러분 장마철에 아주 잘 하셔야 됩니다. 팔팔 삶, 수건, 특히 속옷 같은 건 팔팔 삶아가지고 햇빛에 싹 말라가지고 다시 한번 다리면 딱 다려서 입어야 돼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 왜냐면 그 칸다나 균 같은 곰팡이 들어가면요, 질염이 오고요, 안 좋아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백, 그래서 대하 같은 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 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속옷은 반드시 삶아서 입어야 돼요. 절대로 물에 빠져서 안 돼요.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성 건강을 관리를 잘 해야지. 속에서 보이지 않는 게 속에서 막 자라게 되면 그거 참 힘들잖아요. 뭐 병원 가는 것 자체가 벌써 스트레스 아닙니까? 솔직히 말해 접수할 때도 스트레스잖아요. 사실 돈 내놓으라고 그러고 뭐, 뭐 기다려야 되고 시간 뺏겨야 되고 약 먹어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관리를 잘 하셔서 자궁근종은 만약 혹인데 종기인데 안에서 난 거예요. 근데 그것이 나쁜 것이 쌓여서, 그래서 이제 나이가 좀 됐으면 폐경기까지 이게 기다리면 없어지잖아요. 더 이상 안 자라잖아요. 왜냐면 그것이 여성 호르몬에 의해서 또 이렇게 원인이 또 작용, 작용을 하거든요. 예. 예. 여성 호르몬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폐경기까지 가면은 예, 좀 사그러지니까 그때가 기다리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계속 커지면 예, 그것을 이제 녹여내거든요. 뜸으로 녹여냅니다. 뜸, 뜸으로 녹여내요. 녹여내고 이 자운이 있는데 녹여내는 또 자운의 그 한약 처방이 따로 있어요. 근종이 하는 한약 처방, 한약 처방을 가지고 녹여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예, 하고 녹여내리고 먹고 하면서 이게 계속해서 하면은 예, 그것이 녹여지면서 따뜻해지면서 그것이 이제 막 자꾸 이제 녹여지겠죠. 그러면서 나쁜 것이 배출되면서 돌면서 이제 치료가 되는, 좀 약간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그러나 뭐 수술한 게 아니기 때문에 몸에 뭐 수술, 예, 그렇죠.
수술 많이 해요. 자궁 수술 많이 한다고.
자궁근종에 수술을 많이 합니다. 예, 근데 예, 그렇죠.
근데 한 번 하면 또 커진다고.
자궁에 손을 대면 안 됩니다. 앞으로 아이를 가질 분들은 특별히 예, 잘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이를 안 낳을 것 같으면 뭐 관계가 그래도 그러면 안 되겠지만 특별히 아이를 가질 것 같으면
예전 자궁에 대해서 얘기- 말씀하신 있어서 궁금한 게 있는데 며칠 전에 텔레비전 보니까 털이 많은 여성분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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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몸에 예, 예,
네, 호르몬 그것도 있지만 뭐 자궁이 배란이 잘 안 돼서 또 날 수 있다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것이 왜냐하면 이제 호르몬의 영향하고 이제 그것도 관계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그렇죠. 그게 이제 상태가 별로 안 되면 이제 이렇게 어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에, 남자, 남성과 이게 여성에게도 남성 호르몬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우리가 보통적으로 나이가 이렇게 오십이 지나면 반대가 되는 거 아시죠? 여성이 남성 나와주고 남성이 여성 나와주세요. 왜 그랬어요? 호르몬이 이렇게 작아지잖아요. 남성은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남자들은 육십이나 오십 되면 객스를 못해요.
아니, 왜, 아니 그냥 뭐 여자처럼 이거 그냥 이제 기저귀가 따라다니고 뭐 시킨 대로 해요. 꼼짝을 못 해요. 그러면서 막 뭐 그냥 여성처럼 돼요. 그러나 여자는 막 와일드 하잖아요. 막, 어, 막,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이게 막 그래서 언제 내가 저 여자하고 결혼했나 남자하고 결혼했나 막 이런 게 생각할 수 그런, 그런 거 있죠. 그런 것처럼 특별하게 그 어떤 호르몬의 균형이 밸런스가 깨어져서 그런 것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어딜 때 가장 많이 오냐면은 스트레스 받을 때. 여러분 스트레스 받을 때 호르몬이 그렇게 깨져버려요. 그래서 병원에 가면 이런 거 있죠. 자율신경실조증을 검사해 줍니다. 있죠.
네.
그게 뭡니까? 내분비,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분비돼. 그것이 안 되면 문제가 돼요. 그런, 그런, 다 그런, 그런 말이에요. 그것이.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이 어디냐면은, 어, 여성인 난소에서 그 호르몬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 스트레스를 받으면 보편적으로 우리 콩팥의 양옆에 부신 수질과 부신 피질이 있어요. 거기가 이제 호르몬이 나오는데 그게 중심축이에요. 다른 이제 내분비도 있습니다만 내분비라는 것은 말 그대로 피에다가 직접 호르몬을 줘서 우리 자율신경을 교감신경과 부교감, 우리로 말하는 음과 양을 조절해 주는 건데 이것이 어떤 스트레스나 어떤 원인에 의해 가지고 밸런스가 깨져버리면요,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문제가 돼서 이제 여성이 그런 자궁에 문제가 올 수도 있고 아이를 못 가지는 어떤 그런 그 불임이 올 수도 있고 이제 그렇다는 어떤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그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을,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사는 것이 굉장히 성경에 있는 대로 굉장히 이것이 최고의 보약, 굉장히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에, 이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살 때 옛말에 뭐 유행하는 말에 여러분 뭐 지금도 뭐 그런 말이 있을 겁니다만은 사랑을 하면 이뻐진다는 말이 그냥 있는 말이 아니에요. 사랑을 하게 되니까 마음이 기쁘니까 속에서 이 말하자면 이제 그 의학적으로 말하면 호르몬이 균형이 분비가 잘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게 음과 양이 다 균형이 맞는 거예요. 그러면서 콩팥은 음과 양을 쫙 해주면서 음이 콩팥의 음도 좋아지니까 어때요? 얼굴이 화사해지는 거예요. 꽃이 피는 거예요. 왜? 우리 몸의 모든 음은 콩팥의 음이라고 그랬죠. 양은 모든 콩팥의 양이라고 그랬죠. 일반 병원에서는 그걸 호르몬으로 봐요. 호르몬 역할로 보는데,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나 어떤 그 외부의 어떤 자극에 의해서 어떤 그런 자극이 오면 그러면 호르몬에 의해서, 그래서 모든 우리 몸은 호르몬에 의해서 움직여요. 음과 양에 의해서 움직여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나 딱 균형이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자, 어, 자율신경실조증이라는 것은 내분비 호르몬이 균형 있게 잘 분비가 되느냐, 이거 검사하는 거예요. 뭐 다른 거 아닙니다. 그게 안 되면 문제가 오거든요. 여러분 갱년기 장애가 막 갑자기 한열왕래라고 공부하셨잖아요. 한열왕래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열왕래가 오면은 갑자기 얼굴이 붉어졌다가 갑자기 막 춥다가 어쩌다 막 춥다, 이게 막 어떻게 참을 수가 없어. 금방 추웠다 그러지. 그 막 금방 또 이게 옷을 입어요. 그러다가 금방 덥다 또 옷을 벗어요.
예.
이걸 한열왕래라고 하잖아요.
한열.
한열왕래.
왕래.
한과 그러니까 차가운 것과 열이 왔다 갔다 교대한다.
아, 한열 왕래.
그것이 특징입니다. 갱년기에서. 예, 한열왕래. 그래서 한열왕래 갑니다.
제가 그러거든요.
예, 갱년기. 그게 왜냐하면 호르몬 때문에 그래요.
호르몬.
예, 호르몬. 호르몬이 이것이 그냥 이게 내분비의 호르몬이 균형이 안 맞으니까 갑자기 호르몬이 딱 나올 때는 막 과대 열이 확 일었다가 호르몬이 또 균형이 확 내려가니까 막 추워졌다가 벌벌벌 떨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갑자기 그러다는
예, 예, 그, 그것이 갱년기가 오는 이유가 뭡니까? 호르몬입니다. 호르몬. 호르몬이 다시 말해서 호르몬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균형 있게 분비가 안 돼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주사로, 주사제로 여성 호르몬을 놔주는데 주사로 여성 호르몬 맞으면 유방암 거의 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약.
약도 있더라고요.
약도 있죠. 그러니까 먹는 거나 주사나 그 이 인공적으로 먹는 것을 먹, 드시지 말라는 뜻입니다. 어떤 분은 아, 갱년기 와서 얼굴이 좀 푸석푸석해져 그러니까 그걸 먹으면 아, 얼굴 푸석푸석해져. 왜? 여성 호르몬 먹으니까. 그러나 암의 원인이 거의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암이 오는 건 아니지. 오는 사람도 있고 안 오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상당히 그게 예, 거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 뭐 경구용이든지 주사제든지 호르몬은 인공적인 것은 안 하고 자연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치료를 해서 이렇게 도와줘서 해야 부작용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 호르몬의 불균형이 있어 갱년기가 한마디로 말해서 갱년기가 뭐냐? 호르몬 불균형, 음과 양의 불균형. 그러면 그 사람들은 음과 양의 균형을 잘 잡아주면 되겠죠. 예, 잘 잡아주면.
그때 그 약을 먹어야 되나요?
그때, 예, 그때 이제 약도 있고, 네, 다른 뭐 치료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아까 혈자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좀 불을 좀 끄, 일단 바쁘니까 불을 좀 일단 꺼주고, 그러면서 이제 급한 거 꺼야 되니까 열 나오니까 혈자가 금방 열 떨어지고 하던 것이 일단 급한 거 불 꺼놓고, 그 다음에 서서히 이제 들어가서 보면 진맥을 하면 이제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선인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것은 음과 양, 음과 양의 균형이 깨지게 되면 이게 문제가 되거든요. 음과 양의 균형이 잘 맞아야 돼요.
자궁 근종이나 자궁 근종뿐이 아니라 여성 밑에 질환에 뭐 내가 뭐, 뭐 이렇게 뭐 생리통이 있다, 뭐 덩어리가 많이 나온다, 생리할 때 뭐 검은색 덩어리가 많이 나온다, 뭐 불규칙하다, 모두가 거의 냉증, 백 퍼센트가 아니라 거의 구십 퍼센트 냉증이에요. 냉증. 왜? 이게 차가워서 그래요. 이게 이것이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잘, 그래서 여성분들이 밑에서 쑥뜸 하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아, 남성도 좋지만 특히 여성들 쑥뜸이 이거 큰 거 있죠, 큰 거. 왕뜸 이런 거 굉장히 좋아요. 예, 이게 여름에, 여름에도 도와도요 할만해요. 이열치열이라고 그러면 그래도 좋아. 몸이 좋으니까. 왜 여름이니까 춥지 않으니까 하기도 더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 바람만 잘 통하게 해놓고 공부하면서 잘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쑥뜸을 이렇게 여름에도 이렇게 하시면 관리를 잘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관리를 어디다 할 것이냐, 그것도 가르쳐줘야 되겠죠. 말을 나왔으니까. 그러면 쑥뜸 어디다 하느냐 보면은 관원혈에다가 첫째 하고요. 관원혈 배꼽 밑으로 손가락 네 개 밑이 세치잖아요. 거기다가 보시고요. 예, 관원혈. 배꼽 밑으로 손가락 네 개입니다. 네 개 딱 거기 딱 자기 손을, 남의 손이 아니에요. 자기, 자기 손 해야 됩니다. 딱 자기 손에다 맞아요. 그 다음에 거기서, 어, 옆으로 세치. 옆으로 세치가 자궁혈이에요. 자궁혈. 그 밑에 바로 자궁 위치하고 있어요. 자궁혈. 거기다 하면은 불임, 불임증, 그 다음에 자궁근종, 이런 밑에 냉증형 여성 질환이 다 골고루 쓰는, 어, 말하자면 뜸 뜨는 자리입니다. 치료 자리입니다. 그, 나 조그만 거 말한 거 아닙니다. 왕뜸을 말한 것입니다. 큰 거 왕뜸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예, 그거를 말한 것입니다. 예, 그것을 뜨거우면 뭐 한 단, 두 단 올리면 되니까. 예, 그래가지고 뜨셔서 평소에 관리를 하시면 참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소변 분리까지 했죠. 그 다음에 동과피는 감담, 예, 달고 싱거운 맛인데 약간 단맛에 가까운 싱거운, 그 싱거운 맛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감담으로 에, 삼설하여 그랬습니다. 삼설하여. 다시 말해서 잘 수액이 통한다는 뜻입니다. 수액대사가 삼 초 기능이 좋아서 수액 기능이 수액대사가 잘 돼서 에, 이뇨가 잘 되게 한다. 이수가 잘 되게 한다. 그런 뜻입니다. 예, 삼설하여 소변을 배설하게 하고 수습을 제거하여, 수습이란 말은 뭐 설명 안 해도 아시겠죠? 수습을 제거하여 종창을, 붓기를 제거한다. 부은 것, 부은 것을 제거한다는 뜻입니다.
성이 미한함으로, 미한은 예, 약간 차가움으로 특히 열성수종에 타당하다. 열성수종, 열성수종. 열성수종이 뭐냐? 말 그대로 반대로 열이 있어도 부을 수가 있죠. 여러분 습열이라는 말 들어봤죠? 아까 그 소변 얘기할 때 그 말을 못했습니다만은 소변이 뚝뚝뚝 방울처럼 떨어지는 특히 남자들 같은 경우가 많아요. 자주 뚝뚝뚝 떨어지는, 자주 왔다 갔다 떨어지는 냉증이 있을 때도 뚝뚝 떨어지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예, 방광의 습열이라는 건 무거운 열을 말하는 거예요. 무거운 열이 방광에 있으므로 열이 있으니까 잘 안 나가잖아요. 그래서 방울방울 떨어지는데 그 방울이 차가울 때 생긴 것은 하얘요. 소변이 하얀데 방광의 습열로 해서 방울방울 떨어진 것은 붉은색이에요. 적색입니다. 이게 빨간색이 아니라 노란색 톤에 가까운데 빨간색, 거의 빨간색과 비슷한 그런 색깔이 나와요. 무슨 뜻 아시겠죠? 그것은 바로 방광의 습열에서 뚝뚝뚝 떨어져요. 그때는 차전자를 확 진하게 달여서 딱 먹으면 웬만하면 급성이 부기를 끊, 끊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식어더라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럼 소변이 정상적인 색깔은 무슨 색깔입니까?
아, 정상적인 색깔은 그냥 하얀 색깔. 그냥 그, 그냥 일반 물 같은 색깔이 있어요. 이 색, 이 하얀도가 이 물이죠, 물. 우리 그냥 생수, 생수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면 생수. 생수. 여러분 그 단백뇨가 나오면, 그 소변 검사 단백뇨가 나오면 뭐가 있다는 증거입니까?
신장이 안 좋아.
신장에 염증이 있다. 신우신염이죠. 음, 신우신염이에요. 예, 신우신염. 콩팥 한마디로 콩팥 염증, 시, 정확하게 신우신염인 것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단백뇨가 있으면 왜, 왜 단백뇨가 나오면 신우신염이냐면은 단백뇨는 소변으로 안 나오게 돼 있어요. 재흡수가 돼요. 돌아가 다시. 그러면은 그게 단백뇨가 나온다는 건 틈이 벌어졌다는 소리거든. 틈이 벌어졌다는 염증이 이제 벌어져요. 그때 그 염증으로 인해서 단백뇨가 빠져버려요. 소변과. 그러니까 아, 이것은 염증이 있다. 그리고 그렇게 추정을 생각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럼 색깔이 조금 그 노랗게 나오는.
그리고 혹시 약을 드셨다든지 어떤 그 어떤 그 색깔이 있는 식품을 먹었다든지 뭐 그럴 때는 이제 당연히 나오겠죠. 이 색소가 오늘 내가 뭘 먹었냐에 따라 달라, 달라지잖아요. 색소가. 근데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나는 그 이렇게 먹고 살았는데 소비한다면 아, 내게 지금 약간의 열이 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쪽으로 방광 쪽으로 아시겠죠? 예. 그리고 소변에서 너무 지린내가 많이 나고 너무 소변 색깔이 막 노랗게 짙은 거 있죠. 그건 신장의 열증입니다. 그건 신장의 열증. 소변은 잘 나오는데 냄새가 지독하고 지린내가 지독하고 노란 색깔은 이 신장 하트, 여기가 열이 있다는 뜻이에요. 신장 열이에요.
피곤해서 그래요.
그렇죠. 시-, 피곤하면 신장이 열. 그렇죠. 너무 무리하면 심장이 열이 와서 막 열이 쌓이잖아요. 그래서. 아시겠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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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열성 수종에도 타당하다 그랬습니다. 예, 그러나 단미로는, 단미라는 것은 한 가지 단방으로만 그만입니다. 단방으로만, 예, 한 가지로만 약효가 미약하기 때문에 복령, 택사, 사전자 등을 가미한다 그랬죠. 이 복령이라는 게 뭐냐면 소나무 뿔에서 기생하는 균사체, 버섯과 같은 종류라 생각하면 돼요. 근데 속을 깨뜨려서 써요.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커요. 소나무를, 산 있는 소나무를 이게 딱 잘라버리고 여기다 흙을 덮어버려요. 아니 재배한사람과 산이 허가를 받고 아무 소나무 자르면 큰일 나지. 산림법에서 안 되고 허가 받아서 소나무를 다 잘라요. 다 자르고 해서 흐르고 발라보면 싹이 안 올라오죠. 그러면 그게 싹이 올라올 그 성분이 밑으로 가요. 밑에서 이렇게 생겨요. 혹이 생겨요. 한번 혹이 생기는 거예요. 혹. 근데 일종의 이제 버섯 같은 종류예요. 혹이 생겨요. 혹이 이렇게 커요. 깨뜨려 속을 써요. 그 습을 제거하는 그런 약으로 써요. 복령. 예, 예, 복령. 그 복령이 소나무에서 자생하는 겁니다. 균사체인데 복령, 택사는 여러분이 보셨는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수 순천, 지금은 재배를 안 하는데 지금부터 한 오, 육 년 전만 하더라도 십 년 전에 많이 심었죠. 여수 순천을 지나가면 논에 가을에 추수하고 나서 가을에 그 벼 이렇게 하고 나서 논에 그 심어놓은 거 혹시 뭐 봤으면 파랗게.